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지난주에 6회 산행을 끝내고 어제 하루 휴식 취하고 오늘 드디어 이번 주 첫 번째 <laughs> 산행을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산행이 될지 그냥 답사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한번 가보고 결정을 해볼게요. 자, 지금 기온이 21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4km입니다. 비가 좀 왔다가 적게 왔다가 많이 왔다가 <laughs> 이럽니다. 안 오지는 않습니다. 우중 산행을 할지 그냥 둘러만 볼지를 일단은 보려고 나왔습니다. 어제 하루 회복하고 나서 이 뭡니까, 몸도 체력도 좀 회복됐으니까 오늘은 그냥 뭐 한번 가볼게요. 아침 일출은 06시 4분이고요. 일몰은 18시 48분입니다. 이제 해가 막 엄청 짧아졌죠. 오늘 절기상 백로인데 가을이 온다는 백로입니다. 가을도 오고 버섯도 오는 백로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자, 이제 비가 왔는데도 이 역마살은 어쩔 수 없습니다. 비가 산에 오니까 비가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출발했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가볼게요. 올라가다 보니까 사리하고 이런 잡버섯들 이런 것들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계속 갑니다. 자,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금복주 사리 500ml 병이죠. 저거는 2호짜리 저봉은 깨져 있고, 여기 롯데람스, 나는 황군에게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하여튼 요 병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해태선이텐입니다. 해태선이텐 이것도 고전병 같은데 둘 다 병 스타일이 비슷하거든요. 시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한 사람이나 그 같은 일행들이 모은 거겠죠. 이것도 옛날 고전병인데 수집할 가치는 있는데 지금 갖고 갈까 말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은 영상에만 담겠습니다. 자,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무덤이 있는데 무덤에 한번 보시죠. 여기 무덤에 여기 도라지가 있습니다. 여기 한 뿌리, 두 개, 세 개. 여기 요거는 몸통이 좀 올라와 있네요. 이거 좀 묻어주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죠. 요거는 삭대가 꽤 되지요. 요것도 도라지, 이건 꽃이 다 졌습니다. 요것도 하나 있고, 요 옆에도 하나 있고, 요거는 좀 삭대가 좀 굵네요. 도라지는 얼마나 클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여기 무덤 옆에 이거 가시덤불 같은 게 있잖아요. 이거는 멧돼지가 그 새끼들 먹이 주는 집입니다. 멧돼지 집입니다. 멧돼지 집. 멧돼지가 여기 막 파디껴 놨네요. 그리고 무덤 위에 이 삭대는 꽤 굵습니다. 무덤 삭 위에 삭대가. 이거는 보고 뭐 나중에 와서 한번 캐보든지. 무덤 봉문 위에 있는 걸 알았더만 모르겠습니다. 캘지 말지. 일단 삭대는 꽤 굵습니다. 자, 이제 이 600m 산 중에 한 400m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부터 400에서 500, 600 사이가 능이가 날 자리인데, 자, 지금부터 능이가 날 능선입니다. 능선에 북동쪽에 잡목하고 이런 참나무들이 섞여 있고 바위 같은 자갈도 많습니다. 이런 곳이 능이가 나는 자리거든요. 빠를지 아닐지 황구가 답사기 왔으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잡버섯들은 상당히 많은데 뭐 능이 이런 건 아직 안 보입니다. 일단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사리가 이래 나는 거 보니까 능이도 날만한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아이씨, 비가 막 퍼붓습니다. 일단은 큰 나무 밑으로 좀 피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1시간 동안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능이가 있나 살펴보니까 능이는 개똥도 안 보입니다. 확실히 빠릅니다, 아직. 그리고 날씨가 지금 덥다가 이렇게 선선해지면 가을인데 지금 8월 중순부터 계속 가을 날씨처럼 그랬잖아요. 생각보다 안 더웠습니다. 그러니까 능이가 아직 안 올라옵니다. 날씨가 좀 며칠 좀 확 따뜻해가 확 햇빛이 나고 확 더워야 되는데 그래가 그런 것 같네요. 사리 같은 것은 많이 올라와 있는데 능이는 전혀 안 보이네요. 아직 빠른 모양입니다. 다음 산행에서는 다시 고산지대 가는 걸로 그렇게 하고, 황구가 사리버섯 굵은 것만 좀 채취했습니다. 자, 물 좀 마시고 여기서 한 5분간만 쉬었다가 이제 철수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안개가 꽉 밀려오죠. 귀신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비도 오고 미끄럽고 안개도 끼고 이 산속에는 황구 혼자밖에 없습니다. 귀신이 봐도 <laughs> 황구가 미쳤다 생각할 겁니다. <laughs> 미치지 않고는 이리 못 옵니다. 비 오는 날 이 숲속에.
황구가 제일 도라지 시즌에는 비오는 날 이리 안 가죠. 이 버섯 시즌만 되면 꼭 황구도 귀신이 다 돼가는 겁니다. 자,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내려오다 보니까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약간 노란색과 흰색이 섞여 있는 이 버섯은 잎새버섯이 아니라 이 다발방패버섯입니다. 다발방패버섯인데 이게 약용버섯이거든요. 이 고산지대에서 나는 버섯인데 지금 여기가 해발이 얼마 안 높은데 이게 날까요? 여기 엄청나게 크네요. 보시죠. 여기도 있고 저기 어린 게 하나 있고 저 위에도 하나 큰 게 하나 있더라고요. 자, 이건 약용버섯입니다. 약용버섯. 안 가져갑니다. 자, 이제 한 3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laughs> 고어텍스 잠바고 옷이고 양말이고 완전 흠뻑 다 젖었습니다. 장화까지 흠뻑 흠뻑 다 젖었습니다. 집에 가서 정리할 것도 엄청 많네요. 빨리 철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황구가 월요일 하루 쉬고 화요일쯤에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그냥 몸도 풀 겸 이제 컨디션 조절도 해야 되니까 한번 가보자 싶어서 갔습니다. 저번 주에 육회 산행을 하고 몸도 마음도 피곤한데 그래도 뭐 오늘 비가 오는 우중 산행이지만 한 두세, 3시간 정도 갔다 오니까 온몸이 꿉꿉하고 그렇지만은 그러한 가운데서도 한번 갔다 오니까 속이 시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산이 한 600m 정도 되는 산인데 아직 능이가 날 조짐은 전혀 안 보입니다. 영상에서도 황구가 얘기했지만은 버섯이란 것은 더우면서 습한 것이, 그러니까 햇빛과 바람과 그리고 습도 이 세 가지 요인이 충족되어야만 나거든요. 그런데 지금 8월 중순부터 날씨가 너무 서늘하니까, 그리고 지금 비가 가을 장마로 인해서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버섯이 아직 올라올 기미가 안 보입니다. 그나마 좀 선선하고는 괜찮은데 좀 아직 비가 좀 오고 햇빛이 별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같네요. 일단은 이번 산행은 뭐 다음 산행은 일단 낮은 산에 황구가 지금 한 두 군데 700m 정도 600, 700을 한 두 군데 답사 갔다 오니까 버섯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 산행은 또 다시 고산지대 한 1000m 쪽으로 올라가서 그 앞전에 봐왔던 능이가 얼마나 자랐는지, 아니면 능이가 있는지, 아니면 또 다른 승객이 다녀가서 다 캐갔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가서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버섯 시즌이 시작되었는데 다음 주 되면 또 추석이 되잖아요. 그럼 추석 전후에 버섯이 나오면 좋은데 택배가 13일, 14일이나 15일쯤에 종료될 겁니다. 그러면 추석 전에 원래 버섯이 나오면 버섯값이 최고로 오르다가 택배가 빨리 종료되면 <laughs> 버섯값이 오르다가 스톱돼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버섯 사는 사람도 그렇고 파는 사람도 그렇고 이번에는 가격이 좀 안정적이지 않겠나 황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비가 오는 가운데도 황구가 산행했지만은 1년에 사람들이 사망률 1위가 뭐냐면 1년에 교통사고로 사망하시는 분이 1년에 한 5,000명 되는데 1년에 심장마비로 돌연사 하시는 사람들이 한 3만 명 된다거든요. 그만큼 심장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심장이란 것은 가만 놔둔다고 해서 100년 동안 잘 뛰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고 빡시게 운동한다고 해서 또 더 오래 가는 것도 아니고 적당하게 압박과 충격과 힘을 가해야, 부과를 가해야만이 심장이 더 건강하고 더 튼튼하게 더 오래 뜁니다. 다른 모든 인체의 장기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평생 일하는 장기들은 없거든요. 물론 폐 같은 것도 계속 숨을 쉬지만은 폐란 것은 항상 숨을 크게 쉬는 건 아니잖아요. 잠잘 때는 최소한의 공기량만 들어오면 되니까 좀 쉬는 시간도 있지만은 심장은 태어날 때부터 시작해서 죽을 때까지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계속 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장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심장이죠. 그래서 40대에서 50대, 60대 요 사이에 한 50대 전후에서 심장마비로 인해서 돌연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원인 중에 하나가 과로나 스트레스라는데 그것은 황구가 봐서는 그 뒤에 후자의 말이고 가장 큰 것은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 부족과 식생활과 그리고 그런 것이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 부족입니다. 심장이란 것은 왜 심장이 중요하냐면 심장마비가 오는 가장 큰 이유는 심장으로 들어가는 세 개의 동맥이 있습니다. 세 개의 혈관이 있는데 그것을 관상동맥이랍니다. 왜 관상동맥이라냐면 심장이 우리 명치 쪽에 있거든요. 명치 쪽에 그 안쪽에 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심장의 혈관을 이렇게 세 가닥의 피가 이렇게 덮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래서 관상동맥, 왕관처럼 생긴 동맥이라 해서 관상동맥이랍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동맥으로 인해서 심장의 혈액과 산소와 에너지를 공급하는데 이 중에 한 개가 막혀버리면 심장이 쇼크를 받겠죠. 그러면 두 개가 들어오는데 한 개, 세 개 중에서 두 개가 하나가 막히고 두 개 쪽으로 혈액과 산소가 공급되면 영양분이 공급되면 괜찮지 않겠나 싶은데 심장은 전기처럼 인해서 세 개의 혈관을 통해서 같은 에너지가 들어와야 되는데 한쪽이라도 막히면 바로 손상을 입고 거의 바로 마비가 올 확률이, 심장마비가 올, 심장 쇼크가 올 확률이 한 7, 80% 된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거죠. 그래서 또 심장이 가장 큰 일은 세 개의 관상동맥으로 들어온 혈관과 에너지를 가지고 심장이 쿵짝쿵짝 뛰잖아요. 뛰면서 또 심장은 세 개의 대동맥으로 인해서 세 개의 큰 혈관으로 인해 가지고 그 사람 인체에 혈액과 산소를 공급하는데, 하나의 대동맥은 폐로 갑니다. 폐가 그만큼 중요하죠. 폐가 굉장히 많은 산소를 흡입하고 또 산소를 뱉어내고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폐에다가 굉장히 굵은 혈관 하나를 공급합니다. 그 대동맥을 하나를. 그리고 두 개의 동맥은 저 사람 몸을 통해서 온몸의 전신으로 인해 가지고 혈액과 산소를 보내거든요. 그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그만큼 중요한 거죠. 세 개의 관상동맥을 통해 가지고 심장이 에너지를 공급받고, 세 개의 대동맥을 통해 가지고 그 인체의 모든 힘과 에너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심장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장이라는 것은 사람 생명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에 한 개니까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 심장을 관리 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장마비가 안 오고 심장병을 예방하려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걷고, 그리고 땀을 흘리고, 그리고 열을 내는 이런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 가장 최적화된 것이 바로 등산입니다. 산이 심장병을 예방하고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데 탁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산과 친해지고, 산을 물론 처음부터 고산지대는 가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산에 접해지면서 그 난이도와 강도를 좀 올리면 심장에 무리도 덜 오지만은 심장은 더욱더 튼튼해지고 혈관도 더욱더 튼튼해집니다. 그래서 심장마비나 돌연사를 막을 수 있는 그런 것이겠죠. 자, 황구가 <clears throat> 저번 주 6일 산행으로 좀 피곤하지만은 오늘 좀 컨디션 조절도 좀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고산지 들어가서 또 최고의 버섯인 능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